그런데 현재 청년 세대는 어떻습니까? 자녀 출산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심지어 맞벌이 부부 전문직을 가지고 있는 부부 있죠. 그들이 자녀를 갖지 않기로 약속하고 결혼하는 경우 있죠. 딩크족이라 그럽니다. 그런 용어도 나타나고요. 그래서 이런 출산 기피 현상은 무자녀나 아니면 자녀 한 명, 아니면 많으면 두 명 출산하는 그런 가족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가족 구조는 어떻습니까? 앞으로요, 비정상적인 가족 형태가 많이 나타날 겁니다. 예를 들면은 미혼모 가족, 한부모 가족, 조손 가족 증가하고 있는데 이런 가족 구조는 경제, 사회, 문화 같은 다양한 영역에 아무래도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경제 구조나 사회 구조의 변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족관계 변화 가운데 더 구체적으로요, 노부모와 성인 자녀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죠. 부모가 자녀와 함께 사는 비율은요, 31.4%로 많이 감소했죠. 부모가 자녀와 동거하는 비율은 2014년 기준입니다. 31.4%, 2008년에 비해서 감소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자녀 중에서도 장남이나 맏며느리와 사는 비율을 봅시다. 14.6%로 아무래도 장남과 맏며느리와 사는 비율이 가장 높죠. 그런데 이것도 감소합니다. 자, 그리고 부모와 함께 살고 있지 않는 가구주가 부모님과 교류하는 빈도를 봅시다. 따로 가구를 구성해 살면서 교류하는 빈도 보면은 전화통화 일주일에 한두 번, 이것도 45% 정도 안 되죠. 만남은 한 달에 한두 번, 이것도 42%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전화 한두 번 하는 경우도 절반도 안 되고 한 달에 한두 번 만나는 것도 절반이 안 되는 이런 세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또 노년기 부부관계의 변화인데요. 자, 부부의 결혼생활 만족도를 봅시다. 결혼생활 만족도는 전체 생활 주기에서 U자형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U자형의 그래프. 그래서 신혼기, 우리 U자에 봅시다. 이게 U자, 신혼기는 어떻습니까? 매우 높은 결혼 만족기죠? 그러다 이제 중년기는 어떻습니까? 중년기. 최하를 기록하는 거죠, 중년기. 그리고 그 이후에 자녀 출산한 이후에는 만족도가 상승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편 노년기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통해서요, 부부 간의 서로의 한계를, 부족을 인정하는 경우에 친밀한 관계를 유지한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학습자가